노인봉 산행기. 이곳은 오대산 국립공원 노인봉 정상입니다. 자, 늙을 노 사람인 봉우리봉. 자, 한자 모르시면 읽기가 어렵죠. 이 봉우리가 아마 노인같이 생겨서 노인봉이라고 하겠죠 아마. 자, 왜 노인봉이라고 하는지 볼까요? 노인봉은 해발 천삼백삼십팔 미터로서 거의 완만하고 기묘하게 생긴 과감한 봉우리가 우뚝 솟아 그 모습이 사계절을 두고 멀리서 바라보면 백발 노인과 같이 보인다 하여 노인봉이라고 불렸다 합니다. 노인봉 남쪽으로 황병산 천사백칠 미터 황병산이 위치해 있고 북쪽으로는 청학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기 저 황병산입니다. 저기 목장이 있는 곳이고요. 자, 오늘 제가 이 노인봉을 왔는데요. 실제로 등산객의 뭐 삼분의 이가량이 노인분들이시더라고요. 노인봉답습니다. 노인봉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자, 설악산 방향입니다. 저기 뒤편에 설악산 대청봉이 구름에 가려져서 자, 보이시죠? 저기 대청봉입니다. 자, 강릉 주문진 방향의 동해바다입니다. 주문진인 것 같습니다. 이쪽이. 강릉시가 저렇게 작을 리는 없어요. 그죠? 오대산 국립공원 노인봉 정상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금 까마귀 암수 두 마리가 짝짓기를 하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깍깍하면서 깍깍거립니다. 그죠? 이제 해가 지려고 하네요. 결국은 어둠이 찾아오겠어요. 저는 또 칠흑 같은 어둠 속을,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뚫고 하산해야 되고요. 결국 이런 식이네요. 저는 항상 어둠 속에 야간 산행을 하게 돼 있네요. 참 기가 막힙니다. 음, 경치 너무 좋죠? 자, 정상석도 납작하네요. 오대산 노인봉을 하산 중입니다. 자, 이제 한 팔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요. 아, 구백 미터 남았네요. 자, 진고개 탐방지원센터까지 이제 구백 미터 남은 시점이고요.
이제 해가 졌어요. 네. 자, 이렇게 후레쉬를 켜고 걸어야 돼요. 밑에 독사가 많을 거거든요. 저녁에 독사도 많이 나오고 멧돼지도 나올 수 있고요. 멧돼지. 자, 야생동물을 만나도 겁먹지 말고 의연하게 대처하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산에서 사고당하지 않습니다. 네. 노인봉의 고위 평탄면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기가 노인봉의 초입 부분 고위 평탄면 지역입니다. 자, 바람이 오늘 좀 제법 부네요. 기온도 이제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춥습니다. 생각보다. 배가 많이 고파요. 이런 데서 사람이 나타나면 무섭겠죠? 자, 저쪽 경치, 희한한 경치. 별도 있고 하늘에 별도 떠다니고. 저기가 쭉, 저 뒤쪽이 노인봉인데 진고개까지 육백 미터 정도 남은 지점에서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자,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 곧 어두워져요, 점점. 자, 이제 가을입니다. 가을. 진고개 탐방지원센터까지 하산 오백 미터 정도 남긴 지점인 것 같습니다. 컴컴해지려는데, 어두워지려는데 노인봉으로 올라가신 분들이 계셨는데, 자, 저쪽이 노인봉인데요. 지금 올라가서 뭐, 뭘 보겠다는 거지? 무슨 부경을 누리려고 이 컴컴한 밤에 올라가는지. 총 다섯 분이 올라가셨는데, 커플 두 분, 커플 두 쌍, 어, 아주머니 한 분. 네. 제가 깜깜해지려고 할 때 올라오셔서 좀 놀랐는데, 예. 총 다섯 분이 올라가셨어요. 어, 이십 대 커플 두 쌍에 그 다음에 아주머니 한 분, 한 분 혼자. 예. 사람이겠죠, 그죠? 예. 깜깜할 때 올라가다. 노인봉의 하이라이트 구간을 걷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산까지 한 삼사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 이곳이 바로 노인봉의 하이라이트 구간이에요. 자, 깜깜하죠. 이제 해가 져서 뭐 이제 사람이 보이진 않아요.
자, 이게 진고개, 진고개 고위 평탄면 나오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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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하산이 거의 다 돼간다. 어, 저 뭐 있네요? 야생동물이네요? 토끼 보이죠? 토끼, 토끼, 요놈아, 요놈아! 저는 이제 노인봉 초입 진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저 군인들 같은데요. 군인. 오늘 야간 행군을 하나봐요. 군장 메고 지금 노인봉을 올라가고 있어요. 이 시간에. 예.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다 됐는데 이 시간에 군인들이 군장을 메고 노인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행군 하나봐요. 행군. 아, 야간 행군 하나봐요. 어. 근데 다시 가라면 절대 못 가는데요. 가기 싫을 때. 저기, 저기 있습니다. 저기, 그죠? 군인들이 모여 있어요.